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일 차 지원사업 안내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차 지원사업의 사업 개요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지원사업은 자원봉사 참여문화 확산과 우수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사회적 이슈 및 문제 해결을 위한 자원봉사 추진으로 사회통합을 구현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사월 교부 이후부터 구월까지 육 개월간 진행되며 단체당 최대 육백만 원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이전 경기도에 등록된 비영리 민간단체와 경기도 내 서른한 개의 시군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된 자원봉사단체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조건은 회원 열 명 이상으로 구성된 단체로 신청 보조금 대비 이 퍼센트의 고정 자부담 비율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선정 기준은 단체의 적격성, 사업 내용, 예산 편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공모지원사업 선정심사위원회 심의를 통해 최종 선정됩니다. 특히 사업의 기획, 자원봉사 확산 방법, 봉사자들의 참여와 협력, 활동 후의 변화와 영향력 등 작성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심의하니 작성에 꼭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공모 주제는 누구나 돌봄, 기후행동, 사회안전, 사회통합, 자유주제 총 다섯 가지 분야로 진행됩니다. 누구나 돌봄은 더 고른 삶의 기회 제공을 위한 돌봄 사각지대 해소 자원봉사, 기후행동은 기후변화 대응, 탄소중립 실천 관련 자원봉사, 사회안전은 안전사고 예방 및 안전생활환경 조성 자원봉사, 사회통합은 지역, 세대 간 갈등 해소와 통합 증진을 위한 자원봉사에 해당하며 마지막으로 자율주제는 다양한 사회문제 해결을 위한 자원봉사 및 재능 나눔 자원봉사에 해당합니다. 분야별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공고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사업 신청 방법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칠일 십사 시까지이며 접수는 이메일로 진행합니다. 올해도 협력센터를 통해 접수가 진행되오니 접수 전 반드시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 도전 일 차 지원사업 공고문을 통해 신청하시는 지역의 협력센터 지정 여부를 꼭 확인하신 후 지정된 협력센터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일로 접수 시엔 메일 제목에 단체명을 필히 표기하고 단체명 작성 오류나 해당 접수 지역이 아닌 곳으로 접수되어 누락으로 인한 미접수 시 이를 확인할 수 없으니 이 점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일 차 지원사업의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공고 및 접수가 진행되고 선정심사를 통해 단체가 최종 선정되면 선정된 단체는 교부 신청까지 완료한 후 보조금을 교부받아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보조금 집행 및 사업 운영 기간은 사월 보조금 교부 이후부터 구월까지이며 칠월 중간 결과 보고 제출과 구월 최종 결과 보고까지 제출을 완료한 후 서류 보완 및 최종 평가를 통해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사업을 진행하실 때 운영에 필요한 제출 서류와 일정은 반드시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요 변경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차 지원사업의 지원 금액은 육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지원이 불가한 법정 지원단체는 바르게 살기, 새마을회, 한국자유총연맹, 대한적십자, 재향군인회, 민주평통, 주민자치회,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자율방범대입니다. 공모 분야는 다섯 개 분야로 분야가 늘어났으며 식비, 간식비 책정 기준은 동시 편성이 불가하며 일 인 일 일 기준으로 식비와 간식비 중 한 가지만 지출합니다. 체크카드 발급의 경우 일반 농협 체크카드 발급이 가능해졌습니다. 단, 단체명의 농협 체크카드만 발급 가능하며 기존의 농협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봉사활동 횟수는 사 회 이상 필수 편성으로 활동 횟수가 증가하였으며 선정 이후 교부 서류 제출 기간을 준수하지 않으실 경우 선정 자동 취소되오니 이 점 꼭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자격 및 제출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지원 사업은 단체 회원이 십 인 이상 구성되어 있고 경기도 내 시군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된 단체이거나 경기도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된 단체일 경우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전 경기도 내 소속된 지역의 시군 자원봉사센터의 단체 등록 여부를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하며 경기도 비영리 민간단체로 신청할 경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으로 경기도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 현황에서 확인이 가능한 단체여야 합니다. 등록 현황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단체명은 자원봉사센터 등록된 단체명과 신청된 단체명이 동일해야 하며 단체명이 다를 경우 접수단체 확인이 어려운 점 꼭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사업 신청 제외 대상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청 제외 대상으로는 경기도 비영리 민간단체 또는 시군자원봉사센터 등록이 확인되지 않는 단체, 전년도 지원사업 최종평가 결과가 미흡이거나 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에 부적격을 받은 단체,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지원사업에 삼 년 연속 지원을 받은 단체, 특정 정당 또는 선출직 후보를 지지하는 단체, 특정 종교의 교리 전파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 중앙부처 도시군 도산하기관, 시군 자원봉사센터 동일 또는 유사 성격의 사업을 지원받고 있거나 지원 예정인 사업, 단체 회원 인원이 십 인 이하인 단체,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된 단체명과 대표자명이 다른 단체, 다른 법률에 의하여 지원받거나 지원받을 예정인 단체 등 위에 해당하는 대상일 경우 지원 제외가 되오니 신청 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지원 가능 여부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작성 시 유의사항 및 접수 방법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 차 지원사업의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사업 신청서, 사업계획서, 자원봉사 단체 현황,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네 가지 서류이며 모두 작성하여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시 단체 직인은 필수로 날인해야 하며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는 반드시 십 인 이상 작성 및 직접 서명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인건비 지출이 없을 시 단체 회원 최소 열 명 이상의 이름과 직접 서명이 필요하며 백 명 이상일 경우에는 삼십 명 이상의 이름과 직접 서명이 필요합니다. 인건비 지출이 있을 시에는 단체 회원 전체 이름과 직접 서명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서 작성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공통사항으로 모든 제출 서류는 홈페이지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양식을 다운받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중복 신청은 불가하며 단체명이 다르더라도 대표자명이 같으면 한 개의 신청만 인정됩니다. 단체명과 사업명은 접수 후 수정이 불가하오니 신중하게 작성해 주셔야 하며 특히 단체명을 줄여 작성하거나 임의 변경하여 다르게 작성될 경우 신청 접수에서 누락될 수 있으니 주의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회성 사업은 지원이 불가하며 최소 사 회 이상 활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자부담은 이 퍼센트 고정 필수 편성으로 이 퍼센트 이상 또는 이하로는 편성이 불가하며 개인정보 동의서는 열 명 이상 직접 서명을 받아야 한다는 점을 필히 숙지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신청서 작성 시 소속 시군은 단체가 소속된 지역으로 작성해 주시고 공모 분야는 한 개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사업비는 보조금과 자부담을 합산한 금액으로 작성해 주시고 주소는 선정 이후 추진 안내서 발송을 위함이오니 우편물 수령이 가능한 정확한 주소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실무자는 지원사업의 모든 서류 작성 및 지출 관리를 담당하는 사람으로 단체 내부에서 선정해 주셔야 하며 단체 직인은 필수로 날인되어야 합니다. 사업기간은 사월 보조금이 교부되는 날부터 최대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정산 제출일은 구월 삼십일까지 제출하셔야 하며 단체 활동 종료 후 십 일 이내로 제출해야 합니다. 사업 목적과 사업 내용, 기대 효과 등 작성 세부 안내는 양식의 예시 내용을 참고하여 작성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대상자 추천기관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대상자 추천이 가능한 기관은 시군, 읍면, 동 등 공공기관과 사회복지시설 등으로 공적기관과 소외계층을 관리하는 공인된 시설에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자 추천이 불가한 기관은 봉사단체가 자체적으로 선정한 대상자나 종교단체의 추천, 요양원, 경로당, 주간보호센터 등 사설기관일 경우엔 대상자 추천기관으로 인정이 불가합니다. 사업을 계획 시 대상자 추천이 가능한 곳인지를 먼저 확인하신 후 작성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산을 계획하실 땐 항목별 보조금 비율을 반드시 준수하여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동일 항목에서 보조금과 자부담 예산을 분할 지출할 수 없으며 식간식비 편성 시 동시 책정이 불가하오니 작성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금의 항목별 비율은 홍보비 십 퍼센트, 인건비 이십 퍼센트, 식비, 간식비 삼십 퍼센트 이내이며 항목별 비율이 초과하지 않게 예산을 편성해야 합니다. 그 외 사업 진행비는 활동에 필요한 재료비 등으로 항목 비율 없이 편성 가능합니다. 사업 진행비 중 임차료는 총 사업비에서 오십 퍼센트를 초과 편성할 수 없으며 홍보비는 사업에 필요한 인쇄 홍보물만 책정 가능합니다. 인건비는 지급 기준을 준수하여 편성 가능하며 단체 내부 회원에겐 지급이 절대 불가합니다. 지급이 확인될 시에는 지급금액 환수 및 부적격 조치로 향후 오 년 동안 지원사업 신청이 불가하니 작성에 참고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식비는 네 시간 이상 활동에만 지출할 수 있으며 일 인당 만 원, 간식비는 오천 원 이내로 편성이 가능합니다. 단 일 인 일 일 일 식 기준으로 식비와 간식비 중 한 가지만 지출 가능합니다. 자부담은 보조금 대비 이 퍼센트 고정으로 편성하여 주시고 이 퍼센트 자부담 안에 이행보증보험 가입 수수료를 필히 편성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작성 방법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추진 안내서 파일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지원 사업은 경기도민의 귀중한 세금으로 만들어진 예산으로 개인의 이익이나 필요 등으로 사업비가 낭비되지 않도록 신중하게 작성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원봉사 단체 현황을 작성하실 때는 모든 단체명을 동일하게 작성해야 하며 단체 설립 목적은 정관 또는 회칙에 기초하여 작성하여 주시고 반드시 자원봉사 내용을 포함하여 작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단체 회원은 열 명 이상으로 작성하여야 하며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역시 십 인 이상 서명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개인정보 수집이용 동의서는 두 가지로 인건비 지출이 있는 단체와 없는 단체로 구분됩니다. 인건비 지출이 없을 경우엔 십 인 이상 서명 또는 단체 회원이 백 명 이상일 경우 삼십 명 이상의 서명을 작성해 주셔야 하며 인건비 지출이 있을 경우엔 단체 회원의 전체 서명을 작성해야 합니다. 모든 작성 서류는 직접 서명하여 스캔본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모든 서류가 준비되셨다면 메일을 발송하시기 전 소속된 지역의 협력센터 해당 여부와 접수 지역을 꼭 확인하신 후 접수해 주셔야 합니다. 접수 지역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공고문에서 확인해 주세요. 메일을 제출하실 때에는 반드시 예시처럼 단체명 언더바 도전 일 차 지원사업 신청으로 메일 제목과 첨부 파일명을 작성하여 제출해 주셔야 접수가 누락되지 않으니 메일을 발송하시기 전 한 번 더 확인 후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일은 반드시 단체가 소속된 지역의 협력센터로 발송해 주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도민이 전하는 일 차 지원사업 신청의 모든 방법과 작성 파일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공모지원사업의 사업 공고 및 안내 게시판으로 들어가시면 확인과 다운이 가능하오니 꼭 홈페이지를 방문해 확인해 주세요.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일 차 지원사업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모두 마칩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및 각 지역 협력자원봉사센터로 문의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